오늘은 숨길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자주 쓰는 사자성어 중에 일광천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햇빛이 비추게 되면 반드시 하늘이 밝아진다라는 뜻으로 진실은, 정의는 반드시 드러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주 쓰는 그런 사자성어 중에 사필귀정 이런 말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이 말과 비슷한 단어로 낭중지추라는 말이 있습니다. 주머니 속에 송것은 반드시 주머니를 뚫고 나온다, 이런 뜻이죠. 아무리 숨기려 해도 재능이나 역량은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믿는 신앙인들이 자주 그런 말 많이 해요. 그리스도인답게 살자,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그리스도인들답지 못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많아서 이런 말들이 생겨났는지는 모르겠으나, 여러분, 내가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자녀임을 인식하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으며 살기를 노력하게 되죠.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됨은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됩니다. 내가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과 관계를 깊이 맺어가면 여러분, 그런 그리스도인들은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되는 법입니다. 세상 보라고 우리가 정직하게 살지 않아도, 사람들 보라고 성실하게 살지 않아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늘 인식하는 사람들, 하나님이 원하고 바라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여러분, 이것만 해도 하나님만 나의 하나님 자녀됨을 알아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도 알아보고 사람들도 알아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낭중지추, 아무리 내가 감추려 해도 하나님 자녀됨은 결국 드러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던 게네사렛 지방을 떠나서 조금 더 지중해 쪽으로, 서쪽으로 이동하셔서 두로 지방으로 이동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두로 지방은 지금의 레바논 지역으로 지중해를 코앞에 둔 상당히 큰 항구였습니다. 여러분, 큰 항구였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상업과 무역이 굉장히 많이 발달된 그런 곳이라는 거예요. 상업과 그리고 무역이 발달되었다. 이것은 그 지방에 돈이 많이 모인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모여 살았던 그런 곳이었습니다. 대도시였어요.
예수님께서 갑자기 주 사역지인 갈릴리 지방을 떠나서 두로 지방으로 가신 이유가 무엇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여러분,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곳에서 여러 사람을 하나님께서 만나고 예수님께서 만나고 여러 사람을 치유하시고 여러 사람의 귀신을 쫓겨내신 것이 아니라 수로보니게 여인 딱 한 사람만 만나고 다른 지방으로 옮겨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분명한 한 가지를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너무나 평범한 진리인 것 같아 보여도 하나님은 한 사람의 영혼을 극히 존귀 여기고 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어떤 수고도 아끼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우리에게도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존귀 여기시고 우리를 콕 집어 우리를 불러주시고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디 있든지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세요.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지금도 돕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결핍과 필요를 나보다 더 잘 아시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채워주시고 오늘도 우리를 도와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나를 생각하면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죠. 내가 나를 생각하면은 절대로 그 일을 할 수가 없는 것 같아 보여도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어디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찾아와 주셔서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힘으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 힘으로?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예수님께서 도와주시는 그 힘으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는 생각하기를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 해서 예수님이 수많은 사람들 신경 쓰느라 나한테까지 신경 쓸 여력이 없을 것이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초신자들 가운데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데 어떻게 이제 막 믿은 나를 아시고 나를 도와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인생이 아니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사람이 아니시기 때문에 우리의 인간적인 모든 생각을 다 뛰어넘으시는 분이시죠. 예수님에게 있어서 나는 여러 사람들 가운데 하나가 아닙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 나는 마치 유일한 자녀인 것 같이 소중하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주어진 일들 감당할 수가 있는 것이죠. 나에게 주어진 직분, 그거 감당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집중하고 나를 하나밖에 없는 자녀 대하듯 대한다면 여러분, 다른 사람들은 나를 잘 모르겠네요. 사람들 몰라도 상관은 없지만 예수님만 나를 아시면 되지만, 여러분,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구원자 되심은 아무리 감추고 감춘다 할지라도 절대로 감출 수가 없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진실하게 믿고 그 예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면 내가 의도하지 않아도 다른 사람들도 나를 알아준다는 거예요. 틀림없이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빛 되심이 드러나게 되어서 여러분, 나를 통해서 나타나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많은 불신자들에게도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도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신납니까? 나를 통해서 예수님이 드러난다고 하니, 그래서 나도 예수님의 그 영광을 받는다고 하니 여러분, 얼마나 이것이 신나는 일입니까? 오늘 예수님이 두로 지방에 가셔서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했으나 여러분, 결과는 어땠습니까? 아무도 모르게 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노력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숨길 수 없더라. 예수님을 숨길 수 없었다라는 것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봤고 예수님이 두로 지방에 오셨다는 소문이 나기 시작했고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왔다라는 것이, 그 중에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수로보니게 여인도 비록 그가 이방 여인이었지만, 비록 그가 과부였으나 그의 딸에 대한 절박함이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구원자 예수님에 대해서 소식을 듣고 그 예수님 앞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기억하고 만나게 된 것입니다. 아무리 송곳을 주머니 속에 감추려 해도 여러분, 송곳의 그 날카로움은 절대로 숨길 수가 없습니다. 먹구름이 많아서 해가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러분, 낮은 낮이에요. 낮은 밤보다 여러분 밝습니다. 그 해를 숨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진리는 나중이라도 반드시 진리됨을 증명해내고 정의는 반드시 정의됨을 입증한 줄로 믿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자 되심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되어서 여러분, 마지막 순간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신다는 사실을 나도 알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깨닫게 되고 불신자들이 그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조용히 두로 지방에 가서 드러내놓고 사역하지 않고 조용히 예수님 하실 일들을 집중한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구원자 되심, 예수님의 진리 되심을 그 어떤 것으로도 숨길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하겠지만 여러분, 그거 세상 보라고 사람 보라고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만 집중하면 그리스도인의 그리스도인됨은 그 어떤 것으로도 숨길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드러나게 되고 반드시 세상에 빛을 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 모르게 한다고 해서 오른손이 했다 아무도 모를 것 같습니까? 사람들이 다 알게 돼 있어요. 아무도 모르게 한다 할지라도 그거 하나님이 하시고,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그 사람도 드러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0장 26절 말씀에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의로움도 그러하고 죄악도 그러하고 결국 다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의로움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드러나고 죄악됨은 심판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아무리 상황이 어렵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러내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를 통해서 세상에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하나님의 보석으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것을 꼭 기억하셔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오직 하나님께로만 향하게 하시고 주어진 사명, 주님 기뻐하실 것만 상상하면서 주어진 모든 일과 직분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밭에 감추인 보석과 같이 결국 다 드러나셔서 하나님께 영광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